이 제품은 테팔 솔레이 스타일리시 토스터기 티티 삼공삼 에이케이알로 기능과 디자인 측면에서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먼저 직관적인 다이얼 방식으로 일로까지 굽기 조절이 가능하며 불이 들어와서 눈에 띄고 식은 식빵을 다시 데워주는 재가열 기능과 멈추는 기능이 있어요. 또한 뚜껑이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서 안전하고 튼튼하며 코드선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 이 제품은 테팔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으로 품질과 내구성이 뛰어나며 화이트 색상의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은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성능과 디자인을 겸비한 이 제품은 선물이나 개인용으로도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인테리어에 신경을 쓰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니 테팔 솔레이 스타일리시 토스터기를 통해 더욱 즐거운 조리 경험을 즐겨보세요. 이 홈플래닛 베이직 투구 토스터 제품은 다양한 장점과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심플하고 예쁜 디자인으로 주방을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부스러기 받침대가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칠 단계까지 굽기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빵 종류를 적절히 구워낼 수 있습니다. 또한 컴팩트한 사이즈로 주방 공간을 크게 차지하지 않아 효율적인 보관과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두꺼운 빵까지 쉽게 구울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하며 균일하게 구워져 내부와 외부가 골고루 바삭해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빵의 두께에 따라 적절한 설정을 할 수 있어서 다양한 종류의 빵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크럼 트레이가 분리 가능하고 청소가 간편하여 사용자에게 편의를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실용적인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으로 아침 식사나 간식 시간을 더욱 즐겁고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홈플래닛 베이직 투구 토스터는 가성비 좋고 기능적인 면에서 소비자들에게 큰 만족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테팔 메탈릭 프리미엄 토스터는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주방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며 외관이 너무 예쁘다는 사용자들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토스트를 균일하게 구워주는 기능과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 베이글이나 두꺼운 식빵도 양면으로 완벽하게 구워집니다. 안전성을 고려한 설계로 과열 방지 기능과 화상을 예방하는 서늘한 손잡이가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시되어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어 가성비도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테팔 메탈릭 프리미엄 토스터는 세련된 디자인, 완벽한 균일한 토스트, 다양한 기능, 사용 편의성, 안전성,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소비자들에게 만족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침 식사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
필립스 데일리 콜렉션 토스트기 에이치디 이오팔이영영는 간단하면서도 확실한 만족감을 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아침을 편리하게 시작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이상적입니다. 먼저 이 토스트기는 간편한 사용법으로 아침 식사를 더욱 즐겁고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토스트의 기능을 충실히 수행하여 맛있는 토스트를 만들어냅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직관적이어서 어려움 없이 토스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눈에 띄는 단점이 없어서 만족스럽고 토스트 위에 좋아하는 잼을 발라 먹으면 더 맛있어져서 일상의 화사함을 더해줍니다. 또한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여 가성비도 훌륭하며 품질 좋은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필립스 데일리 콜렉션 토스트기 에이치디 이오팔이영영는 간편한 사용과 뛰어난 성능으로 아침 식사를 더욱 즐겁고 손쉽게 만들어주는 제품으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